오늘 오후 오산 공군기지에 있는 항공우주작전본부를 바이든 대통령과 함께 찾았습니다. 항공우주작전본부는 한반도 상공 내 항공작전을 지휘 통제하는 전략사령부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한미 정상은 연합작전을 수행하는 장병들을 격려하고 굳건한 한미동맹 의지를 밝혔습니다. 이후 윤 대통령은 쿼드 정상회의 참석을 위해 일본으로 출국하는 바이든 대통령을 배웅했습니다. 앞서 바이든 대통령은 오늘 오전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을 만나 현대차그룹의 50억 달러 추가 투자에 대해 감사를 표했습니다.
So Chairman Chung, thank you again for choosing the United States. We will not let you down.
아시아 순방 기간 중 북한의 핵실험 가능성에 대한 우려를 묻는 질문엔 북한의 어떤 행동에도 준비가 돼 있다고 답했습니다.
We are prepared for anything North Korea does. We've thought through how we respond to whatever they do, and so I am not concerned if that's what you're suggesting.